핸드드립 장인이 저에게 했던 말입니다. 원두가 중요하다는 말 사람들이 완전히 엉터리로 알고 있다고요. 솔직히 그때는 이상한 소리 하시는 줄 알았어요. 예를 들어 좋은 원두가 있대요. 그럼 이거 가지고 뭔 짓을 해도 된대요. 근데 이제 쓴맛 나는 원두가 있대요. 그럼 분쇄도를 높이거나 물 온도를 낮추거나 해야겠죠. 또 에티오피아인데 곡물향이나 견과류 향이 많이 납니다. 앞부분은 그대로 추출하고 뒤쪽은 낮은 온도로 내리는 게 좋습니다. 신맛이 지나치게 강한 원두가 있습니다. 그럼 물을 타거나 십오 그램의 원두에 삼백 밀리리터 정도를 추출해 보십시오. 농도를 낮춰야 합니다. 원두가 중요하다? 이 말은 원두가 핸드드립을 거의 결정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때는 아, 이 아저씨 잘났네 하고 말았습니다. 칠 년 전쯤 곱게 흘려들은 덕분에 빨리 추출을 배울 기회를 날려먹은 것 같습니다.